네, 아침 먹을 시간도 없이 너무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오늘 아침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빠르고 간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소은의 포스트잇LIVE 아나운서 오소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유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요 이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입니다. 운전기사 등에게 상습적인 폭언과 폭행을 했다는 혐의를 받는 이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의 부인이죠. 이명희 씨의 구속 여부가 이르면 오늘 결정이 됩니다. 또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도요. 오늘 밀수 혐의로 세관에 소환되고요. 이 조현태 대한항공 사장의 부정편입 의혹 조사도 오늘 본격화되는데요. 한마디로 한진 일가의 압박 수사가 있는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음, 같습니다. 자, 먼저 이명희 씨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찰이요, 어, 이 씨가 말을 맞추거나 이 증거를 없앨 가능성이 크다고 보면서 상습 폭행과 상해 등 일곱 가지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자, 이 씨가 구속되면요, 이 재벌 총수 부인이 직원을 때려서 구속되는 초유의 사례가 되게 됩니다. 또 경찰뿐 아니라 다른 기관들도 한진 일가 조사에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달이었죠. 필리핀 가사도우미를 불법 고용한 혐의로 이 출입국 당국에 소환됐던 조현아 전 부사장이요. 이번엔 이 밀수 혐의로 인천 세관에 출석을 합니다. 자, 그리고 교육부에서도요. 인하대를 방문해서 조원태 대한항공 사장의 부정편입학 의혹을 현장 조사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횡령과 배임, 해외 농특산물 밀반입, 직원 블랙리스트 작성 의혹 등으로 검찰과 농림축산 검역본부 등에서 정부기관 약 열 곳에서요, 한진 일가를 들여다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사월이었죠. 조현민 전 전무에게 폭행당한 직원이 소속한 이 광고 대행사를 시작으로 해서요, 두 달 동안 한진 일가가 열한 차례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어, 게다가 각종 비리 의혹 등 내부 제보가 잇따르면서 한진 일가가 형사처벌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이슈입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재판을 한 차례 연기한 이명박 전 대통령이요, 다시 법정에 나올 예정입니다. 자, 서울중앙지법 오늘 오전 열 시 이 전 대통령의 두 번째 재판기일을 열고 검찰 측의 증거 서류를 조사를 하는데요. 자, 앞서 이 전 대통령 건강이 나빠서 재판부가 사전에 요청할 때만 재판에 출석하겠다라고 주장을 했었다가 법원으로부터 경고를 받은 뒤에는 건강이 허락하는 한 출석은 한 뒤에 견디기 어려운 상황이면 퇴정허가 요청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바꿨었습니다. 자, 또 검찰이 자신을 엮었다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이 무죄를 주장하고 있는 이 전 대통령은요, 증거서류 조사 과정에서도 적극적인 방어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슈입니다. 자, 지금 유에스 오픈 연장전까지 김효주 선수 지금 경기가 지금 제가 뉴스를 하는 시간에서는 계속 꾸준히 이어가고 있어서 아직은 경기 결과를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어, 뉴스를 보시게 될 즈음에는 아마 경기 결과가 나와 있겠죠. 그러면서 이 김효주 선수 어떤 선수냐 이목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김효주 선수 여섯 살 때 골프 클럽을 쥐었던 골프 천재입니다. 교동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미 국가대표 선수로 발탁이 됐었고요. 대원외고 시절에는 아마추어 신분으로 한국과 일본 그리고 대만의 프로 무대에 나섰던 경력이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열여섯 살 때 삼백삼십이 일 만에 우승을 해서 사상 최연소 우승의 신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또 지난 이천사 년 미국 엘피지에이 메이저 대회인 에비앙 챔피언십에서 우승했던 큰 성과가 있었고요. 어, 당시에 캐리 웹이라는 또 호주에서 엄청 유명했던 이 골프 선수를 제쳤었기 때문에 지금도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 김효주 선수는요, 최연소 상금 기록에서도 신지애 선수의 기록을 돌파하면서 이 분야의 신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말 그대로 여전히 쭉 이어질 골프 천재입니다. 자, 현재 제가 뉴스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경기가 계속해서 꾸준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요. 다시 한번 화이팅 하는 응원의, 응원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슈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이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